동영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에스 아홉 게임입니다. 컴투스프로야구 이천십팔이라는 게임이고요. 그래서 이거 아직 한 게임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사발로닌 이사발로닌 대사주 사격기도 하고요. 그냥 무슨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가자. 이사발로닌 제가 이사발 이사발로닌 아직 아직 그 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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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 날라간 게 믿기지가 않아요. 국가 폐서 국가가 있으니까 날아간 게 믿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사발로 설치하고 하고 있어요. 이사발로는 다시 다시 방금 방금 길라면 좀 오랜 오랜 시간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오늘은 당분간은 단동에 당분간 단동에서 할 게임은 이 컴투스 프로야구입니다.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그건 꺼야지 않을까?
이천십팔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 케이티 위즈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전, 전대 플레이하기는 그러니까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철입니다. 저는 캐스터 박성철입니다.
공감만 플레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근데, 야! 그렇지, 그렇지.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일 회 말로 갑니다.
음, 이번에는 간다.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니퍼트 선수입니다. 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응.
선두 타자는 이명기 선수입니다.
저는
받아쳤습니다. 유격수가 쫓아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한대 안 듣습니다.
타석에는 버나디나 선수입니다. 주자는 이 루.
버려지라.
이번엔 왼쪽 갑니다.
오다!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 도로 홈런 버나디나 시즌 일 호 홈런. 점수는 이 대 이 동점.
아니, 리포트예요.
다음 타자는 안치홍 선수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아까비.
이 구 맞겠습니다.
가자.
뒷급을 맞습니다.
아까비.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를 때립니다. 아웃.
아유.
변화구 타격 안타합니다.
타격기 실력은 제가 나 지도리보다 나아요.
타석에 최형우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아이고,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합니다.
선두까지, 선두까지, 그렇지.
현대야구는 얼마나 쉽게 타자 입장에서 놓치지 않느냐 하는 싸움이거든요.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케이티 위즈인데요.
노아웃 일, 삼 루 황금 찬스입니다.
위생분을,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음,
홈으로!
위생분을 던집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안 던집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칠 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타구는 병살 코스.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로 일 루!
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나비,
스코어는 삼 대 이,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초구 가겠습니다. 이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타석에 김민식 선수입니다.
김민식,
초구 때렸습니다. 헛스윙입니다.
아,
좌익수 쫓아갑니다. 아웃! 좌익수 잡았습니다.
까비,
원아웃 됐습니다. 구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우리 기섭이,
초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투아웃 됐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이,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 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타석에는 버라디나 선수입니다. 초구는 바깥쪽
그리고 보라는 아, 이거 안 타네요.
센터 쪽으로 갑니다. 떴어요. 중견수 쫓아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삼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들어옵니다. 일 루 견제. 주자는 일 루, 일 루 견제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때렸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노아웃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사 번 타자 최용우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때립니다. 우측 우익수 앞에 안타.
진짜
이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옵니다. 점수는 사 대 삼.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오 번 타자 임주찬 선수입니다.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응.
초구 때립니다. 좌중간 쪽 좌측에 안타입니다.
뭔가,
이 루 주자 홈으로 홈에서 득점. 점수는 오 대 삼. 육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우중간 쪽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갑니다.
응.
점수는 육 대 삼. 타석의 칠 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초구
네, 맞은데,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점수는 칠 대 삼. 팔 번 타자 김민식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떴어요. 우측에 파울. 주자는 일, 이 루 상황.
맞은데가 선발 라인업을 껴있는지 이유를 모르겠네요.
이 구를 때립니다. 좌측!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번 이닝 참 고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점수는 팔 대 삼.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성민 선수입니다.
더 잘해지요.
더 가야지요.
잡아당긴 타구 좌측에 좌익수 안타입니다.
더 가야합니다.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점수는 구 대 삼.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케이티의 두 번째 투수 홍성용 선수입니다. 일 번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
음, 나이스 아나운서
이 번 타자 염아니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루 쪽 파울.
음,
낮은 공 때렸는데요. 일 루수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무조건 막은
오른쪽 밀었습니다. 일 루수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스코어는 십 대 삼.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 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음, 주세요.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까비 이걸 잡혔어요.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오 번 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 타격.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이동합니다.
원상을 잡히네요.
투아웃.
그럼
다음 타자는 박준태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경기는데 지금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본대
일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
스탠드는 단단히 됐네요.
들어왔습니다. 점수는 십일 대 삼.
일루주라 한 가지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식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초구는 헛스윙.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뉴트
이 구를 때렸습니다. 떴어요. 안타가 됩니다.
나이스.
이 루 주자 홈으로. 홈에서 득점. 점수는 십이 대 삼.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빠집니다. 원볼. 때려냅니다. 안타합니다.
완전 깨지고 있어요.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초구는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측 좌익수 앞에 안타.
응,
자, 이렇게 되면 기아 타이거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버나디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초구는 볼.
응.
이 구 때립니다. 중견수 갑니다.
이거 잡히네.
중견수 처리합니다. 탈루는 만루. 스코어는 십일 대 삼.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초를 가겠습니다. 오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라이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자, 일 구, 이 구 모두 빠른 공을 던지고 있는데요.
센터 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십이 대 구인데, 금방,
솔로포 안치홍 시즌 일 호 홈런. 점수는 삼 대 십.
음, 웃는다도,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어,
케이티의 세 번째 투수 류희운 선수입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이거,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초구 파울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가자.
투수키 넘겼고요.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안 듣어요. 그렇지. 엄마, 소리 크게 해야 돼.
오 번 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초구 때렸습니다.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응. 소리 크게.
노아웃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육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이 구 파울이 됩니다. 스트라이크 이, 삼 구 기다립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따라가는데요.
엄마 소리 크게 해야 돼. 엄마,
좌익수 잡아냅니다.
엄마 나 소리 좀 크게 해봐.
득점권 상황에서 칠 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엄마, 엄마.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자.
왼쪽 밀었습니다.
아, 미안해.
좌익수 갑니다. 아웃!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소리 크게 해줘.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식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라비.
아웃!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탈루는 이 스코어는 십삼 대 십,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일 번 타자 이경기 선수입니다.
근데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중견수 안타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이 번 타자 버나디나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 들어갑니다. 점수는 십사 대 십삼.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삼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만루 위를 맞는 히트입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경기의 네 번째 투수 엄상백 선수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오 번 타자 김주찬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왜 아닌데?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삼 루수 일 루 송구 투아웃 됐습니다.
응?
타석의 칠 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좌중간 쪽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팔 번 타자 김민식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투아웃, 주자는 일 루.
네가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내려왔습니다.
어디니?
쓰리아웃, 잘루 일 루. 스코어는 십팔 대 십삼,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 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근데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응, 근데
타석의 일 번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떴어요. 좌익수
어, 기아 이만기.
원아웃. 타석의 이 번 타자 버나디나 선수입니다.
완전
오늘 오 타수 삼 안타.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보들라요 오늘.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버나디나 시즌 이 호 홈런. 점수는 이십 대 십오.
가운데 공인데 풀스윙으로 연결됐어요.
삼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아이, 한국에 당했네.
네, 빼돌아갔습니다.
이것도 배당군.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아웃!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사 안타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와, 까우이.
오른쪽 갔는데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근데 안 되네요. 에이씨.
다음 타자는 김주찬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잡았고요. 일 루로 이 아웃 됐습니다.
음.
스코어는 이십 대 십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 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 때렸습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이몸 이루트 이루트 이루트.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그렇지.
이 루에서 세이프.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삼 안타입니다. 초구 파울.
고맙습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내지 못했고요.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삼진!
아, 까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에는 김민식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좌중간 날아갑니다. 좌측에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 구 번 타자 김성빈 선수입니다. 오늘 오 타수 사 안타. 때렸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일 번 타자 이명기 선수입니다. 오늘 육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이 루수 그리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남들 여기서 이런 끝이야. 학교도 걱정이고 일 년만 있으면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응.
안녕히 계십시오.
어머니 옆에 힘들겠다.
응.
괜찮아?
흔들리는
지금
물러설 수 없는 팀의 에이스. 내가 겁먹어선 아냐. 모자란 건 용기. 너가 채워줄 건 응원 부탁해. 전부 팔아줄게. 마음 힘껏 돌려줄게. My body 회오리
이게 뭐야? 어, 어디 어디야?
빙글빙글 돌아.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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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소민다였습니다. 안녕.